네, 안녕하세요. 골든보이입니다. 한 주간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실제로 이제 찐으로 투자한 것 기준으로인데요. 일단은 한번 매수한 종목 숫자는 몇 개일까요? 매수한 종목은 현재 16종목 매수했네요. 적지 않은 숫자네요. 일단 게임인데 NC소프트 크래프톤을 매수를 했는데 안 좋아요. 네, 실패했습니다. 후회되는 이번 주에 2주에 어떤 실수죠? 예. 게임주가 좀 하락을 해가지고 얼씨구나 하고 매수했는데 지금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예. 다시 이제 인터넷 게임, 그 다음에 엔터 이런 이제 소프트웨어주들이 별로 재미를 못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. 그래서 하여튼 게임주 재미를 못 봤고요. 네, 뭐 금액 비중은 크진 않은데 여하튼간에 후회스럽고요. 다음 금융은 소폭 샀는데, 예, 소심해서 진짜 조금 샀죠. KB금융이 이제 너무 떨어져가지고 매력적인 자리예요. 제가 볼 때는. 예, 매수할 만한 자리라고 봅니다. 기본적으로 KB금융은 이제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이니까 워낙 실적도 좋고 하니까 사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지금 기관은 사고 있죠. 예, 그래서 KB는 좀 더 사는 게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종근당 바이오는 뭐 전형적으로 잘못 산 주식이고요. 예, 많이 후회합니다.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진짜 오랫동안 삽질했다가 결국은 이제 상당수 처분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매입 금액이 뭐 보다시피, 아이고, 매입 금액이 지금 뭐 800만 원대로 엄청나게 1,500만 원치 이상을 팔았습니다. 그래서 살짝 수익 내고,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진짜 작년 한 9월부터 물려가지고 거의 한 8월, 9월이나 7, 8월인가 뭐 하여튼 해서 거의 6개월 이상 물렸다가 이제 탈출을 일부 성공했어요. 다 팔까 고민도 했는데 또 한 번의 눌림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더 상승의 여력이 있다고 봐서 일단은 한 2,450만 원인데 840만 원 남기고 팔았고 매수매도 살짝 맞추긴 했어요. 여하튼 간에. 그 다음에 경동나비엔 역시 제가 이제 야심차게 샀는데 1,600만 원치 샀는데 지금 뭐 성공하고 있습니다.
베스트죠. 2주의 베스트는 경동나비엔이다. 네, 역시 계속 주구장창 경동나비엔을 주장했는데 결과는 매우 좋다. 네, 경동나비엔이 효자입니다. 효자. 네. 아직 올라갈 수 있는 여력 더 있다. 뭐 떨어지면 더 사고 이제는 더 사야 되겠다는 거 확실하게 좀 마음을 굳힌 것 같고요. 네, 일단은 그렇고 숲은 그래도 숲은 샀다 팔았다 했는데 숲도 약간 이득을 먹고 다시 다 판 다음에 108,200원 나름대로 싸게 매입을 다시 재매입을 했습니다. 뭐 매수 금액 500만 원치니까 뭐 많지는 않고요. 더존비즈온도 살짝 매수했고, 그리고 솔렘도 하락을 해서 좀 매수했고, 뭐 하락한 거는 다 샀어요. 그냥 조금씩이라도. 그냥 그렇게 사서 자꾸 봐야 얻어 걸리든지 뭐 나중에 파악이 되더라고요. 물려 있어야 이게 또 보게 되더라고요. 아예 안 사면 보게 안 되더라고요. 희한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노텍은 좀 더 사서 많이 샀습니다. 이노텍은, 저는 이노텍을 지금은 좋게 봐요. 지금은 LG 이노텍을, 예, LG 이노텍이 지금 저는 보다시피, 예, 굉장히 수급이 좋다. 저는 LG 이노텍을 거의 one pick으로 봅니다. 저희 one pick은 LG 이노텍이다. 그 정도로 LG 이노텍을 좋게 봅니다. 좋게 보고, 그 다음에 레버리지하고 인버스, 레버리지는 여전히 참 왜 팔았는지, 제가 원래 코스닥 여기 1200주, 12,000주 갖고 있었는데 4,000주밖에 없어가지고 결국 이게 돈 다 벌어졌는데, 거의 저희 수익 거의 대부분이 이건데, 코스메카 코리아 완전 실패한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화장품을 좀 샀어요. 특히 실리콘투를 굉장히 좋게 보고, 실리콘투 쪽을 또 힘을 바짝 줘가지고 여기서 또 힘줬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. 실리콘투. 네, 흐름은 좋습니다. 실리콘투하고 LG 이노텍 여기 흐름은 좋게 봤고, 후회가 좀 되는 거는 레버리지를 그냥 들고만 있었으면 상당한 수익을 냈을 텐데 괜히 어설프게 팔아서 아쉽다는 거, 그런 거가 좀 있고. 네, 계속 뭐 이제 이렇게 사고 팔고 하면서 그래도 저번 주 한번 전체 수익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실현손익이 6,300, 보유손익이 마이너스 12만 5천원에서 이제 6,330만 원 정도인데, 요번 주는 보유손익이 340만 원 이득이죠. 그리고 실현손익 6,430 해서 6,770만 원 정도 총수익이고, 전주 대비 총수익이 400만 원 이상 증가했고, 연초 대비 9,900만 원 수익이 늘었습니다. 수익이. 그래서 2주 연속 지금 주식은 잘하고 있다.
1월 31일 요 1월 마지막 주에 최악의 순간을 잘 넘겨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성공적으로 잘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보유 금액은 매입 금액 1억 400, 현금은 2억 9,600 정도의 현금이 보유돼 있습니다. 실탄은 충분하다. 언제든지 쏠 준비는 돼 있고, 지금 지수는 2590까지 갔고요. 그 다음에 코스닥도 751에서 계속 순항하고 있어요. 지금 확실히 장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 것 같고, 그냥 이때는 어설프게 하지 말고 그냥 보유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지금 코스피가 한번 날랐죠. 하나, 둘, 셋, 넷. 주춤 한번 했고, 다시 많이 주춤했다 다시 회복했고, 크게 한번 날았습니다. 그 다음에 코스닥도, 코스닥 참 좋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7주 연속 양봉 계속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. 눌림 구간이 올 것 같긴 한데, 제가 볼 때는 뭐 이런 거죠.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구간이니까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. 네, 이런 형태로, 또 뭐 이런 형태. 네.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버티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. 제가 주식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버티면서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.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예, 그렇게 보고 있고, 네, 뭐 하여튼, 예, 눌림 구간은 오긴 올 것 같은데 그걸 예측해서 빼는 거가 결과가 안 좋다는 거를 지금은 이제 알기 때문에 알고 있죠. 그게 결과가 안 좋다는 거를. 그다음에 RSI가 지금 이제 코스닥은 거의 끝을 향해 슬슬 달려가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한 번은 털어야 되는 순간이 오는 것 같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그 순간이 서서히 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들 성투하시고, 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저도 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RSI가 살살 올라오긴 하네요, 진짜. 네, 올라오긴 하네요. 눌릴 때 더 사는 쪽으로 버티는 게 맞을까요? 네, 그게 저는 현명한 것 같아요. 지금은 아마 이렇게 똑바로 오르진 않고 이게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, 지금 현금이 거의 3배니까 저는 이 변동성을 참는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. 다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